네, 대전시립미술관 조각 공간 퍼즐 전시에 왔습니다. 이 전시 5월 7일까지입니다. 김석우, 김태호, 노재성, 박수용, 박창걸, 복종순, 이상돈, 이창수, 임종찬, 전범주, 정강호, 조인현. 대전 현대 조각가 12명의 작품을 볼 수 있는 그런 전시입니다. 안녕하세요. 4월 25일 지금 대전에 부슬부슬 비가 내리고 있고요. 네, 3시에 이응노 미술관에서 심양과 고암의 70년 만 해후 전시를 보고 대전시립미술관에 지금 와서 조각전을 봤습니다. 이번 조각전의 담당 우리 큐레이터 김민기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조각전, 조각 공간 퍼즐, 어떤 조각전이죠?
네, 조각 공간 퍼즐 전시입니다. 12분의 조각가가 참여를 하셨고요. 모두 이제 대전 충남에서 활동하고 있는 조각가들입니다.
네.
대부분 이제 현대 조각이라고 한다면 좀 현대 미술에서 조금 위축되어 있지 않나 이런 생각들을 좀 했었고요. 또한 이제 조형물이나 이런 쪽으로 좀 너무 가다 보니까 지금 이 시점에서 이제 조각이라고 하는 어떤 3차원 예술의 어떤 개념 그리고 그 본질적인 문제들이 좀 많이 이렇게 바뀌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어떤 그렇게 현대적으로 좀 많이 바뀌기도 했지만 조각이 갖고 있는 순수한 본질적인 문제를 한번 이 시점에서 한번 다시 재조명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으로 기획을 했습니다.
그럼 이 지금 12명의 작가는 지금 대전에서 가장 현역으로 중심에서 활동하고 있는 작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네. 대부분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조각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미술들이 다 그럴 것도 같은데 이제 생활하기가 좀 너무 힘드시잖아요. 그리고 조각은 이제 조형물로 이제 많이 하시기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연의 어떤 그런 입체, 조형성 이런 것들이 좀 벗어나서 대중들한테 너무 좀 맞춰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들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작가분들의 이제 어떤 그런 조형이 갖고 있는 물성이라든가 이 조형성을 그래도 좀 지키고 있는 작가분들이 좀 이 12분이지 않나. 그리고 이 12분들이 다 이제 전시에 참여를 하셨는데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비슷하거나 이러지도 않고 자기만의 외로운 길을 계속 가셨던 조각가들을 이번에 모시게 됐습니다.
네, 전시가 이제 거의 마무리되는 것 같은데요. 담당했었던 분으로서 어떤 소회 마무리 이야기 한번 해주시죠.
<laughs> 이 조각이 갖고 있는 그 조형성이라든가 이 물성은 그 다른 장르에 비해서 조금 더 좀 특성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입체이기도 하고 또 이 입체가 갖고 있는 어떤 그 힘 그리고 아우라 이런 것들이 일반 관람객들이 좀 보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이제 어찌 보면 이 조각 공간 퍼즐은 어찌 보면은 그 조각이 그 한 작품에 갖고 있는 그 조형성, 그리고 이 조각 작품이 화이트 큐브라고 하는 미술관 공간에 들어오면서 또 다시 만들어지는 그 공간성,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그 관람객들이 이 조각하고 이 전시장 공간에 또 이렇게 참여를 하시게 되면서 새로운 어떤 그 퍼즐을 맞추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마지막 이 퍼즐은 관람객들에 있다고 봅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김서구, 네, 충남대학교 교수 활동했죠. 네, 지금 작품은 과거의 인체 구상 조각에서 많이 이렇게 변형이 된 이런 작품을 만날 수 있네요. 김서구 선생님의 네, 이번 작품은 테라코타의 채색입니다. 네, 기본적인 인체에서 많이 변형 이루어진 작품이네요. 네, 김태호 작가.
네, 소망. 김태호, 67년 공주 출생. 2004년에 목원대 미술교육과 교수로 임용되었습니다. 네, 조인혁. 조인혁. 네, 앞에 보이는 작가는 박찬걸 인데요. 하나의 작은 피스를 조합해서 커다란 하나의 형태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비춰지는 그림자.
네, 이상돈. 도시인. 네, 여기는 임종찬. 임종찬. 네, 바닥은 물. 이 작품 전범수. 네, 목원대학교 교수죠. 전범수. 전범주. 네, 한때 석주 문화재단 사무국장 일을 했죠. 전범주.
네, 복종순. 네, 돌의 형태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거는 알루미늄, 동 가지고 돌의 형태. 전체적인 제목은 무제. 네, 우리에게 많이 잘 알려진 정광호 작가, 네, 손을 가지고 항아리 어떤 형체를 만들어내고 있죠. 정광호, 물고기, 항아리. 정광호 선생님은 조각과 설치의 좀 경계를 넘나들고 있습니다. 박수용, 56년 충북 옥천 출생, 이탈리아 까라라에서 유학을 했죠. 네. 굉장히 서정적인 옆에 매화꽃이라고 할까요? 조각으로 만들어진 산수, 돼지, 고양이 인형, 그 위에 매화, 돼지, 여기 약간 노재석, 생성, 돼지.